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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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<laughs> 음. <laughs> 이게 갑자기 엎드려서 쉬고 있는데.
진짜 앞으로 가도 되지 이제.
음. 미니. 머리가 언제 이렇게 자랐어? 이게 뭐야? 공 여기 있다. 공. 가볼까? 슝. 출발. 아저씨 출발. 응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응, 고장냈어요. 꿈틀꿈틀 잘했었잖아 아까. 응? 어이구. 어. <gasps> 아이고, 잡았어. 오. 유라. <gasps> 유라. 어이구, 이제 잡아. <gasps> 어머머머.
어? 엄마 아빠 안 보여?
유라 완전히 뒤돌았는데?
율?
<laughs> 서러워.
아빠 봐.
<laughs> 앞으로 가.
아빠 봐. 아빠 봐봐, 아들.
<laughs> 어디가 유라?
응.
<laughs> 유리 신나요. 아이 신나. 응? 응? 똥 쌌어요 방금. 응. 에이 자. 어, 여기 있다 뚝뚝이. My precious. 어, 무슨 소리야 이게. 이, 앙, 아이고. <laughs> 어, 딸랑이 소리가 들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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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음, 응, 응. 가봐.
오, 되집기. 되집기 하려고 한다. 해봐. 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유리. 아이고, 했다, 했다, 유리. 오, 되집기 하자마자 뒤집기 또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침부터 뒤집고 되집고 난리가 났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.